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팔 일 수요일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끊임없이 더 많은 자유와 행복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투쟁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위해서 권력과 힘을 갖고 싶었고 부와 재산을 소유해왔고 이십일 세기에는 엄청난 양의 지식과 정보를 축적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을 죄로 인식하는 시대에 살고 있죠. 그런데 요즘 음, 스스로의 자유를 제한하지 않으면 개인뿐 아니라 사회와 국가가 위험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절제하지 못하면 자유도 누릴 수 없다는 성경의 가르침을 새삼스럽게 깨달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죄로부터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자신을 낮추시고 제한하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사셨던 마지막 한 주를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네 번째 날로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 나오는 말씀을 쭉 보려고 하는데요. 함께 나눌 말씀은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어, 성경책을 펴시고 저와 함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성전의 뜰은 안뜰과 바깥뜰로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원래 스룹바벨이 지은 성전은 안뜰까지였는데 헤롯 왕이 이것을 확장하면서 바깥뜰이 생겨, 생기게 된 것이죠. 성전의 안뜰은 유대인에게만, 그리고 바깥뜰은 모두에게 개방되어 있었습니다. 안뜰로 가기 위해서는 바깥뜰을 지날 수밖에 없었으니 이 바깥뜰은 이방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뒤섞여 있는, 뒤섞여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바깥뜰을 부르는 또 다른 이름이 이방인의 뜰입니다. 성전의 뜰에는 안뜰과 바깥뜰을 구별하는 담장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이 출입할 수 있는 경계가 되는 담장 안에는 유대인이 출입할 수 있는 경계가 되는 담장 안에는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 담장에는 화강암으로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안쪽 뜰과 성소 주변의 난간 주변으로 들어올 수 없다. 들어오다가 잡히는 모든 사람은 죽을 것이다. 어마어마한 어, 경고문이 안뜰과 바깥뜰 사이에 쓰여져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것을 보고 분노하시고 정화하신 곳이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 다시 성전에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생기는 사건들은 여인의 뜰에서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 여인의 뜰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계속해서 논쟁을 하게 됩니다. 끝없는, 끝없는 말과 말이 오가고 또 그 말 속에 예수님을 찌르려고 하는 음, 가시와 같은 창과 같은 그런 비수가 숨겨져 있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치는, 가르치시는 것을 보더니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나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무슨 권위로 일을 하느냐? 누가 이 권위를 너에게 주었느냐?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번에는 로마 정권에부터 기득권자가 된 헤롯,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께 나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지 아닌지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후에 이번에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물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당신은 믿는가? 라는 것을 논쟁거리로 제공 질문합니다. 그리고 바리새인 율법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기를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크냐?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 내용을 보면 흥미롭게 느껴지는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이 뭐를 중요하게 여기는가라는 것이 이 질문에서 그대로 나타납니다.
대제사장에게 중요한 것은 성전의 권위였습니다. 자신들의 권위였습니다. 헤롯 당원들은 로마와의 관계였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올바른 교리였고 바리새인의, 바리새인 율법자들은 계명 율법이었습니다. 이들이 이것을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이것을 지켜낼 때 비로소 그들에게 자유와 행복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그것들로 다른 사람들과 세상을 평가하는 잣대로 삼, 삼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렇게 평가하려고 질문하는 것이죠. 예수님들, 백성들이 선지자라고 칭하는 예수님의 권위가 대제사장의 권위와 어떤 관계라는 것인가? 우리의 권위를 과연 위협하는가 아닌가라는 거죠. 새롭게 백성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 예수님의 가르침은 가이사랴에게 세금을 바치라고 하는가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는 사두개파처럼 내세를 부인하는가? 예수님 과연 모세 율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가? 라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이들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권위를 지키는 것이 곧 성전의 권위를 지키는 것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권위를 지켜내는 것이라고 굳게 믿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사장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군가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권위 밑에 있는가 아니면 도전하려고 하는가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헤롯 당원들이 세금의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하였을 때 예수님의 답은 이것입니다. 너희들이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왕은 과연 누구인가라는 것을 스스로 질문해 보라고 합니다. 헤롯 당원들은 로마의 황제가 자신들의 왕이라고 믿고 살았던 사람들이었죠. 이 질서를 지켜야 유대 백성이 살아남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대항하는 유대인들도 어떤 유대인들도 용납할 수 없었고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 유대 율법사들은 자신도 율법을 지켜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그 율법으로 평가하려는 위선적인 삶, 삶에 갇혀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시각 안으로 꾸겨 넣으려고 한 것이죠. 사두개인들의 관심은 예수님이 내세에 대해서, 내세에 대한 자신의 신학적 입장에 동조하는가라는 것입니다. 동조하면 나의 편이고 동조하지 않으면 적이라고 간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만들어 놓은 사고의 틀 속에 갇혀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물안 개구리라는 말을 하죠. 우물안 개구리처럼 자신이 보이는 그 한우리 전체 모든 한우리라고 생각하고 한우를 그렇게 평가해 버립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 앞에 나타났지만 그들은 내 기준에 당신이, 내 기준에 당신은 메시아가 아니요 라고 단정짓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나의 신앙에 대한 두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첫째는 내 신앙의 기준은 무엇인가? 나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혹시 내가 세워놓은 그 기준은 잘못, 질, 질문이 잘못된 것은 아닌가? 어디에서부터 나는 그 기준을 가지고 있는가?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계신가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와 같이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인간의 권력과 힘, 부와 재산, 정보와 지식도 우리에게 자유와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제사장의 권위도, 헤롯 당원의 로마의 힘도, 사두개인들의 교리도, 율법사의 율법도 우리를 구원해 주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고 자유와 참된 복을 누리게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원리 하나를 배우게 됩니다. 내가 아, 중요하게 아, 여기는 것을 예수님도 중요하게 여기시는가? 지금까지 많은 말과 생각을 나누었는데 또 성경 말씀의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에 많은 어, 사람들의 질문과 예수님의 답을 이렇게 들어왔는데 결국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예수님도 중요하게, 중요하게 여기시는가라는 것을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더러 나에게 맞추라고 떼를 쓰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아니면 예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그것을 나도 중요하게 여기며 나 자신을 변화시켜, 변화시키며 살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이것이 음, 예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나에게 중요한 것이 될 때 나는 세상을 올바로 바라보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에, 세상에서 주님의 뜻을 찾고 주님의 길을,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참된 행복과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질문을 가지고 한번 어, 내 자신을 돌아보며 묵상해 보았으면 합니다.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예수님도 중요하게 여기는가? 반대, 반대로 얘기하면 예수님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나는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이 오늘을 사는 나의 하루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발거, 주님의 발걸음을 따라가는 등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내가 나의 사고의 틀 속에 갇혀 주님의 길이 아니고 세상의 길로 가고 있지 않은지 점검하게 하시고 다시 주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내 삶의 보석으로 여기며 살게 하셔서 제자의 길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음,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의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과연 음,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인도하시는 그 길을 기쁨으로 어, 담대함으로 어, 용기를 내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